칠 연패에 빠지면서 구 위까지 내려온 한화가 오늘 경기도 뒤져 있습니다. 오늘 경기 끝나는 대로 오유주 아나운서, 봉준군 해설위원, 김도환 기자와 함께 타구장 소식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경기 참 이 시작은 역시 또 한화가 괜찮았습니다만 결국에는 지금 뒤져 있는 상황인데 이제 마지막 공격이에요.
맞습니다. 네.
예.
이 경기 딱 반 오 회까지는 한화의 분위기, 어, 완전히 이제 잘 리드를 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동점 바로 이제 역전에 허용을 하면서 예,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까지 왔습니다.
예. 예.
지금.
그렇습니다.
네.
지성준 선수가 이제 포스부터 받고 이제 첫 타석인데요. 장민재 선수 참 오 회까지 정말 좋았잖아요.
네.
예.
오 회 이후에 결국 이제 뭐 볼넷, 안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면서 근데 음, 장민재 선수는 나름대로 호투를 한 거죠.
예. 그럼요.
네.
예. 근데 육 회 때 이제 투아웃을 잘 잡았는데 그 이후부터 이제 볼넷 내주면서 시작이 됐었고요. 자, 일단 지성준이 안타를 때려내면서 어, 기대를 갖게 합니다. 자, 손승락에게 안타 치고 나간 지성준 선수 높은 볼을 잘 공략했습니다. 이제 칠 번 타자 장진혁 선수입니다. 오늘 장진혁 선수가 안타 하나, 삼진 두 개, 네 번째 타석. 오늘 오 안타 한화입니다. 초구는 볼이고요. 결국에 어찌됐든 간에 뭐 장진혁, 변우혁, 이 손시환은, 노시환 선수는 계속해서 이제 출장할 것 같은데 성장이 돼야 되겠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러려면은 뭐 기록이 저는 뭐 좀 말을 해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경기마다 어떠한 좋은 결과물을 좀 자주 만들어내야 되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가장 이제 뭐 좋은 지름길이 될 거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선수들이 올라오더라도
예. 예. 자, 삼 루간 관통합니다. 연속해서 안타가 만들어지면서 주자가 두 명으로 불어납니다.
넉 점 차에 이제 노시환 선수 타석인데,
예. 아, 변우혁이죠? 팔 번 타자 변우혁.
아, 지금 이제 변우혁 선수네요.
예.
예, 변우혁 선수니까 어, 호잉 선수와 김태균 선수까지 어떻게 해서든 좀 연결을 하면은
예. 예.
좀 기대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연속 안타가 만들어졌고요. 오늘 한화는 연속 안타가 처음이에요. 자, 이러다 보니까 역시 손승락 선수를 내리는군요. 예. 손승락 선수가 팔 회에 올라와서는 두 타자를 깔끔히 잡아냈습니다만 구 회에 와서는 지금 음, 지성준과 장진혁 선수에게 연속해서 안타를 맞고 내려가고요. 이 위기를 과연 구승민이 어떻게 끊어낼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대전입니다.
자, 구승민 선수 이번 주에 첫 등판 서른다섯 경기 나왔고 육 점 일구의 평균 자책점, 피안타율은 삼 할 일 푼 일 리로 좀 높습니다. 자, 지금 노아웃 일, 이 상황에서 등판한 구승민 선수입니다. 첫 상대가 변우혁 선수입니다. 자, 변우혁 선수가 육 회 때는 아쉬운 어, 방망이였어요.
네. 좀 더 자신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는 역시 이런 상황에서 적시타가 만들어진다면 참 자신감이 생길 텐데.
네.
원볼입니다. 이번 주에 첫 등판 구승민. 음, 유월 십육일 기아전에서 좀 투구수 좀 많았습니다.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서른여섯 개의 투구수 구승민. 오늘 변우혁 선수는 삼 타수 무안타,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좋은 볼이네요.
예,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빠른 볼.
네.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력 있는 볼을 구사하고 있어요.
예, 볼 세 개가 다 코너 코너로 가고 있습니다. 삼 일간의 휴식을 갖고 올라온 구승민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볼이 되면서 쓰리 볼 원 스트라이크 됩니다. 볼 카운트가 몰려요. 자, 채워지면 안 되거든요.
무사 만루 상황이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이제.
예. 예, 맞더라도 지금 승부를 해야 되는데요.
예.
여기서 볼넷은 정말 화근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적극적인 공략은 하되 볼에 절대 손이 나가서는 안 돼요.
예.
존을, 존을 좁혀야 됩니다.
음, 변우혁 선수 입장에서는. 아, 이번에 몸쪽 좀 깊었거든요. 하지만 배트이 나오면서 풀 카운트로 갑니다. 자, 이 볼을 공략한 것이 과연 변우혁에게 어떻게 작용될까요? 배트은 부러졌고 배트을 교체하는 변우혁 선수입니다. 자, 볼 한 개 싸움 변우혁.
결정적인 찬스인데 변우혁, 노시환 지금 차례대로 지금 이제 타석에 들어섰는데 이 젊은 선수들이 과연 이 상황을 어떻게 또 슬기롭게 풀어갈지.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겨내야 됩니다. 이겨내야 팀도 연패 탈출할 수 있고요. 자, 바깥쪽 일단 골라냈어요. 변화를 던져봤는데 볼 판정 받으면서 만루의 기회를 잡는 한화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laughs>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나마 롯데 입장에서는 구 회 초에 전준우의 발로 얻은 한 점이 값져 보이네요.
자, 구승민이 올라와서 볼넷으로 만루의 위기 노아웃입니다. 아, 감독이 직접 올라가네요. 양상문 감독이 결국에는 직접 마운드를 방문합니다. 올라가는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겠습니다. 전달하는 바가 있겠네요. 아마도 지금 올라갔을 때 지금 이 구승민이 올라와서 이 삼 회를 충분히 쉬고 올라오다 보니까 어, 힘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코너 코너를 의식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힘이 있으면은 반대로 코너웍을 의식할 필요가 없죠.
예.
구위로 그냥 밀어붙이면 되는데 너무 정확하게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잘 던진 공이 볼 판정을 받으면서 결국 이제 볼넷으로 출루를 허용을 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좋은 공을 가지고 있는, 특히나 이제 충분하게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몸쪽을 막 과감하게 그냥 시원시원하게 던졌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그러니까요. 어, 마지막에 던진 볼도 사실은 변화구였는데 그것도 코너를 너무 의식했잖아요.
예. 네.
자, 이러다 보니까 볼넷이 나왔고요. 이제는 노아웃의 풀베이스. 한화 입장에서는 넉 점 차입니다만 노아웃의 만루의 기회예요. 구 번 타자 노시환입니다. 일단 초구는 지켜보네요. 바쁘지 않은 노시환, 높았다는 판정이고요. 초구는 볼입니다. 자, 한화의 팬들 앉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 이 육성 응원이 선수들한테 힘을 또 기를 얼마나 또 전달을 해줄 수 있을지
예, 그렇습니다. 화면에 마운드에 있는 구승민은 유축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계속해서 볼이에요. 초구는 높았고 이 구째는 낮았고.
분위기가 묘하게 지금 흘러갑니다.
예, 역시 한화도 안영명 선수가 볼넷 두 개를 내주면서 동점을 내줬었는데 구승민도 올라오자마자 볼넷, 그리고 지금도 투볼. 롯데전에 올 시즌 구 타점 중에 오 타점이 있는 노시환 구 번 타자입니다. 투볼. 노시환 다음에는 이제 정은원으로 연결되는 타순. 자, 삼 구째 몸쪽에 확실한 제구가 되는군요.
네. 지금도 반대 투구가 되는 공이었어요. 오히려 지금은 아마 배트가 나갔으면 먹히는 타구가 나올 수가 있었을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자, 아직까지 배트이 안 나와요. 계속해서 빠른 볼 승부인데 볼 두 개 다음에 빠른 볼 두 개가 들어오면서 투볼 투 스트라이크.
긴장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도 충분히 배트가 나갈 수 있는 위치였고, 그러니까 계속 지금 이 배트박스 주위를 <laughs> 계속 맴돌아요.
예.
투구 이후에.
예.
예. 지금 예, 생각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밀리면 안 되거든요.
노시환. 노시환 이번에 잘 잡았네요.
이거를 또 보네요.
예.
예.
이건 기가 막히게 지금 떨어뜨렸거든요.
<laughs> 뭔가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서.
구승민. 와. 그러니까요. 야, 이 볼 한 개 참으면 큰데요. 정말 커요, 노시환.
예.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구승민의 주무기는 포크볼인데 지금 이제 포크볼을 구사하기가 굉장히 좀 고민이 될 겁니다.
야, 기가 막히게 떨어졌거든요. 예.
이제는.
그러니까요.
예.
볼넷이거든요. 잘못되면. 자, 풀카운트에서 때렸습니다. 떴어요. 자, 우익수 손아섭이 따라갑니다. 잡았고요. 삼 루자가 리터치, 이 루자도 삼 루자 갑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을 따라붙고 있는 한화 칠 대 사. 자, 희생플라이로 일단 한 점을 만들었어요. 화면의 롯데도 드디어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예, 지금은 실점을 하더라도 아웃카운트를 늘려야 되겠죠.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롯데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아직도 두 점에 이 점이 있잖아요.
예.
예.
정은원과의 승부는 절대 출루를 허용을 하면 안 되고 실점을 하더라도 아웃카운트를 늘릴 수 있는 이런 피칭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죠. 예. 아웃카운트를 늘리는 예, 수비.
네.
일 번 타자 정은원. 화면에 정은원 입장에서는 적시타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석점차 경기인데 스코어를 좀 활용을 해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석점 차로 이겨도 한 점 차로 이겨도 똑같은 승리니까.
똑같아요. 예. 초구는 지켜봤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자, 나흘 만에 등판이다 보니까 영점 조준이 초반에 조금 어려웠습니다. 이제 가면 갈수록 지금 제구력이 좋아지기 시작하는 구승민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였고요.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원아웃입니다. 바깥쪽.
아, 좋네.
이야, 기가 막히네요.
예. 꽉 찹니다.
이야, 정말 원코스입니다. 와, 진짜 타자 입장에서는 정말 머네요. 빠른 볼인데 정말 멉니다.
예.
야,
앞선 타석에서도 저 코스였죠.
예.
고효준 선수가 던진 공이.
투 스트라이크. 빗맞이 타구입니다. 빗맞이 타구 떼굴떼굴 합니다.
자, 이게 절묘해요.
자, 아웃카운트 일 루 오버에 맞고 튀겨나갔어요. 삼 자 홈에 들어왔고, 그리고 이 루로 갔던 주자는 삼 루까지 갑니다.
자, 지금은 이 쓰리 피트 예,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양상문 감독이 좀 나온 것 같아요.
예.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예. 비디오 판독이 되잖아요, 이제는.
이제는 되죠. 예.
예.
자, 볼까요? 예. 하하.
자, 이렇게 봐서는 예, 바깥쪽으로 휘는 것처럼 지금 확인이 됩니다.
쓰리 피트 <laughs> 안쪽으로 안 뛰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되면 얘기는 달라지네요. 원아웃의 주자는 삼 루와 일 루가 됐고 스코어는 칠 대 오예요.
네, 그러니까 이 쓰리 피트는 좌타자는 사실 크게 적용이 되질 않아요.
예, 예.
왜냐면은 어, 왼쪽 이 타자 박스에서 일 루를 뛸 때 사실은 안쪽으로 뛰질 않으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자, 이 타구 하나가 정말 절묘하게 됐습니다. 이제.
절묘한 타구가 만들어졌어요.
예.
자, 이러면서 칠 대 오까지 추격이 됐습니다. 이제 강경학 이 번 타자입니다. 초구 헛스윙.
자, 저렇게 적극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럼요.
예.
예. 자, 득점권 타율이 아직까지는 복귀해서 칠 타수 무안타의 강경학 선수. 오늘 안타로 시작했었던 강경학. 두 번째 타석은 실책으로 출루, 그리고 볼넷 삼진, 다섯 번째 타석 몸쪽. 자, 오늘 롯데도 참 이 사 연승 기간 동안에는 실책이 없었습니다만 오늘은 지금 실책이 무려 세 개입니다. 자, 더 이상의 실책이 나오면 안 되는 롯데고요. 삼 루에는 변우혁, 일 루에는 정은원, 이 번 타자 강경학 선수가 타석에 볼카운트는 투 스트라이크에 몰려 있고요. 스윙 삼진! 자, 구승민 선수 변화를 통해서 결국에는 강경학 선수를 처리했고 투아웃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호잉 선수까지 왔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잘 떨어졌네요. 예, 열쇠는 이제 키는 호잉 선수에게 왔습니다. 삼 번 타자 호잉, 오늘 삼 루타로 일 타점이 있어요.
이제 넘기면은 예, 끝나는 지금 주자까지 나갔어요.
경기 끝납니다. 예,
예.
올 시즌 아홉 개의 홈런, 지난해 비해서 홈런 개수가 지금 많이 줄어든 상황인데요. 오, 볼 빠졌어요. 빠졌어요. 삼 루 자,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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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옵니다. 블로킹이 되지 못하면서 한 점을 더 내주고 마는 롯데. 이제 칠 대 육 한 점 차. 그리고 일 루에 있던 주자는 이 루까지 안타나면 동점이 될 수 있는 상황. 야,
또 이런 경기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예. 가장 폭투가 많았었던 롯데, 오늘 안준열 포수가 다 막아놨습니다만,
그렇죠. 예. 지금은 물론 블로킹이 가능하기도 했지만 쉽지는 않았어요. 너무 앞에 지금 바운드가 되니까
예. 자, 이러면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로 바뀌었고 이제 동점 주자는 이 루까지. 초구는 볼로 시작했고요. 자, 역시 떨어지는 볼이었고 헛스윙, 호잉. 이 할 오픈 칠 리의 득점권 타율. 결국에 지금 이제 일 루는 비어있는 상황이고 호잉이라면 어, 지금 투수 입장에서는 빠른 볼보다는 이렇게 포크볼 승부가 많아지겠죠.
변화구 승부를 할 수밖에 없죠.
그렇겠죠.
예. 직구 쉽게 들어오기가 어렵습니다, 지금은.
쉽지 않겠죠. 예.
예.
좀 빨랐군요.
예.
파울입니다.
지금은 변화구를 어느 정도 기다렸던 타이밍으로 보여지는데 이제 카운트가 구승민이 굉장히 유리해졌어요.
그러니까요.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예. 그러니까 스트라이크를 던지려고 하는 공은 아마 안 던질 겁니다.
예.
어떻게 해서든 직구를 선택을 할 거면 높은 하이 패스트볼을 선택을 할 거고 아니면 이제 포크볼인데
그렇습니다. 예. 참 이렇게 되다 보니까 더욱더 전준우 선수의 이 득점 하나가, 예, 공격적인 베이스라이닝 하나가 커 보이네요.
한 점이 예, 큰 거죠.
칠 대 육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끝냅니까? 자, 잡아냈어요, 이 선수.
어, 잘 봤어요. 예. 아, 역시 이 볼이에요, 지금.
그러니까요. 전혀 미동도 안 했어요, 이 선수가.
예, 안중열 포수가 여기서 이제 고민이 좀 시작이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전혀 움직임이 없었고 이거는 이 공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뜻이 될 텐데 그러니까 하나를 더 던져야 될지 아니면은 변화를 좀 줘야 될지.
예. 그렇죠. 예.
이게 이제 투타 이 배터리의 이 볼배합 싸움이잖아요.
예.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발을 풀고 있는 구승민. 자, 여기서 끝내고 기분 좋게 홈으로 가느냐. 자, 아니면 한화가 일단 칠 대 칠 만들면서 어제 이어서 오늘도 연장 승부로, 아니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그 다음은 또 김태균이 버티고 있고요. 일단 볼 카운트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오버스윙 경기 끝. 자, 하지만 낫아웃 상태입니다. 낫아웃 상태, 낫아웃 상태, 낫아웃 상태. 끝내지 못합니다. 끝내지 못해요. 또 블로킹이 안 되면서 낫아웃 상태. 호잉은 일 루에 갔고 이 루에 또 주자는 삼 루까지 투아웃에 일, 삼 루.
참 예상치 못한 변수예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변화구 승부가 올 것이라는 거는 예상을 했었고 지금은 포구가 됐어야죠.
야.
블로킹이 아니라 한 번에 포구가 돼야 되는 위치인데, 그러니까 어, 왜 이런 장면이 나오냐면 변화구에 대한 생각, 블로킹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던 거죠.
그러니까요. 예.
안중열 포수가.
예.
예.
자, 올 시즌 엘지 트윈스가 끝내기 어, 폭투로 경기를 끝낸 적이 있었는데.
예, 한번 그랬던 경기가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아, 결국에는 부승민 선수를 내리네요.
예. 네.
예. 박진영 선수가 바톤을 이어받았습니다. 결국에는 박진영이 올라왔는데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대전입니다. 자, 칠 대 삼 상황이 칠 대 육까지 됐고요. 폭투가 만들어지면서 낫아웃 상태에서 호잉은 일 루에 가면서 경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박진영입니다. 열한 경기 나와서 이 점 오삼의 평균 자책점. 바로 어제 나와서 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책임졌었던 박진영까지 올라왔습니다. 주자는 삼 루와 일 루고 타석에 김태균. 자, 오늘 김태균 사 번 타자 안타로 시작했습니다만 세 타자 연속 삼진을 당했고 초구는 지켜봤는데 볼이었습니다.
네. 자, 이제는 하나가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김태균 선수는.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안타나면 바로 동점.
윌슨 삼루수의 위치가 중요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선상적으로 만약에 빠져나가면 호잉이니까 홈이 가능하고
예. 그렇죠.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삼루수는 많이 붙어있는 상황이고요. 파울입니다. 그리고 외야수들은 약간 어, 예, 우측으로 약간은 치우쳐져 있어요.
정상 수비죠, 지금은. 네.
지금 좌익수 전준우 선수는 좌중간 쪽에 있고요. 중견수도 한복판에 약간 우측으로 좀 들어와 있고 우익수도 약간 우측 예, 돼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박진영 선수에게 무척 강했었던 김태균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삼 구째 일 자 뛰었고요. 역시 호잉은 이 루까지 갑니다. 이제는 역전주가 됐고요. 자, 이제 박진영 선수는 뭐 김태균과의 승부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카운트가 투볼 원 스트라이크니까 김태균이 부담이 되면은 어렵게 승부를 하면서 이성열까지 승부도 생각할 필요가 있죠.
그럼요. 예.
근데 이제 김태균이 만약에 출루가 되면은 볼넷에 대한 부담이 뒤따르기 마련인데.
예. 예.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 볼에 따라서 달라지겠네요.
맞습니다.
예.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어떤 볼로 승부할까요? 역시 볼이 빠져요.
벗어나요.
예, 벗어나요. 좋은 볼 안 줍니다.
예. 쉽지 않아요.
예.
예.
자, 이렇게 되면 이성열까지 가겠군요.
자, 외야수들의 위치는 역전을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 어차피 넘어가면 예, 끝나는 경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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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상문 감독이 손가락 네 개를 펼쳐 보이면서 예, 고의 사구를 예, 표시를 했고요.
자동 고의사구죠. 네.
예, 자동 고의 사구로 지금 김태균 선수는 일 루에 걸어 나갔어요. 이렇게 되면 투아웃의 풀베이스가 됐고요. 이제 승부는 이성열과의 승부입니다.
자, 오늘 승패 여부를 떠나서 일찍 자리를 뜨신 이글스 팬들이나 자이언츠 팬들은 <laughs> 구 회 정말로 이 재미난 장면을 어, 직접 보시지는 아마 못하셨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분위기가 롯데에서 그냥 끝나는 그런 분위기였잖아요. 구 회까지는 전준우 선수의 그 쐐기점이 나오면서
그럼요. 예. 그러니까요.
이글스가 이제 막판 뒷심을 발휘하기 지금 시작합니다.
예. 자, 최재훈부터 시작해서 아, 최재훈이 자, 초를 때렸습니다. 좌익수, 좌익스키를 완전히 넘깁니다. 말석, 만루 홈런이 만들어집니다. 이성열의 끝내기 만루 홈런, 그림 같은 드라마 같은 일이 만들어집니다. 이성열의 만루 홈런이 만들어지면서 한화가 칠 연패에서 탈출, 구 회 이에 넉 점 차를 뒤집는 한화입니다.
야, 어떻게 이런 경기가 나올 수 있는지 정말 대단한 <laughs> 경기입니다.
와, 초구를 때려서 경기를 끝내는 이성열, 한화 팬들을 흥분의 도가니로 만들어 놓습니다.
야, 지금 롯데는 오히려 충격이 너무나도 큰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충격이 엄청 크죠.
네, 그러니까 연승을 이어가지 못했다라는 그런 아쉬움보다도 이렇게 패한 경기는 충격이 좀 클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이글스는 칠 연패를 하면서 연패를 끊어냈는데 연패를 끊어내는 과정이 너무나도 멋진 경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분위기를 탈 수 있는 어, 그런 분위기를 확실하게 선수들이 만들어냈고 내일부터의 경기가 이글스는 더욱더 이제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홈에서 삼성을 만나는데 주중에 삼성은 지금 엘지를 만나서 쉽지 않았거든요.
아, 이 끝내기 만루 홈런 장면은 저는 처음 봐요, 정말.
와.
예, 선수 때도 마찬가지지만 중계 방송을 하면서도 야, 정말 어떻게 이런 경기가 나올 수가 있을지.
예.
그러니까 만루가 되는 순간에 볼넷에 대한 부담을 박진형 투수가 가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김태균 선수에서 끝냈어야 되는 거죠, 승부가.
그렇죠.
그러니까 김태균 선수 승부가 안 되면서 카운트가 몰렸고, 그러면서 불리하니까 자동 고의 사구로 내보냈고, 만루가 되니까 초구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되고, 이성열은 그 들어오는 초구를 또 놓치지 않았어요. 예.
이야, 이성열의 노림수, 초구를 놓치지 않았던 이성열.
야, 저는
그것도 밀어 때려서 좌측 펜스를 넘기는 홈런이에요.
아, 지금 저는 한화 팬들, 특히 여성 팬들은 좀 눈물 좀 흘리셨을 것 같아요.
와.
이 장면 직접 보시면은.
예. 아, 참, 볼 한 개.
예, 이거는 롯데한테는 정말 충격 그 이상입니다.
예. 엄청난 충격이겠죠.
예.
거기다가 사실은 끝내주는 상황에서 이 낫아웃 상태에서 끝내지 못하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렇죠. 예, 두 개의 볼을 막질 못하면서 어, 이성열 선수는 정말 극적인 홈런인데 덤덤해요.
예. 예.
와.
주장으로서 캡틴으로서 역할을 하는 이성열입니다.
예.
끝내기 만루 홈런.
야, 정말 정말 너무나도 멋진 경기, 대단한 경기를 봅니다. 예.
예. 야, 이건 뭐 한화 팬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경기네요.
중간에 이제 그런 멘트를 좀 전했죠. 어, 한화 이글스 팬들의 이 육성 응원이 어떤 기를 불어 넣어줄지라는 멘트를 저희가 이제 했었는데, 어, 팬들의